목 때문에 발생하는 어깨 통증도 일자목이라든지 거북목, 목 디스크가 의심되고 목 디스크라고 진단이 된다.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일자목이라든지 거북목은 정확한 의학적 진단명은 아닙니다. 단순히 구조가 앞으로 빠져 있다고 해서 목 디스크라고 말씀을 드리기 힘들고요. 목 구조가 앞으로 빠지게 되는 원인은 목 앞쪽 근육들이 긴장을 많이 하게 된다든가, 아니면 우리가 흔히 이제 어깨가 앞으로 말려 있는 round shoulder라고 하는데 등등의 원인에 의해서 일자목이 악화가 되게 되고요. 그 일자목을 방치했을 경우에는 디스크의 하중이 더 걸려서 목 디스크로 이제 악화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이지만, 일자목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목 디스크라고 진단을 하지 않습니다. 어깨 통증으로 오신 분들 중에서도 우리가 진찰을 하고 나면 이제 그게 목적 문제여서 어깨 통증이 함께 발생하는 경우가 왕왕 있는데요. 보통 우리가 흔히 말할 때 견갑골 상부 쪽이나 쇄골 위쪽, 승모근 쪽 통증을 이제 어깨 통증으로 오인해서 어깨 관절에 문제가 있는 걸로 착각을 해서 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. 목 통증을 유발하는 이제 근육들은 보통 목에서 이제 상부 견갑골이나 견갑골 안쪽, 견갑거근이나 능형근, 승모근 쪽이 이제 목하고 어깨 쪽 위쪽으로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목 때문에 발생하는 어깨 통증도 많고, 보통 일반인들 분들 같은 경우는 그것들이 이제 혼동해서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원인 감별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수술을 결정하기 전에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되는 상황을 먼저 아셔야 되는데, 그 운동신경이나 감각신경 기능이 떨어진 마비 증상이 있는 경우, 그 다음에 충분한 보존적 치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통증이 전혀 호전이 없거나 계속적으로 악화되는 경우에 수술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. 그 이외에는 먼저 보존적인 요법을 적용해 보게 되는데요. 가장 가벼운 안정, 그 다음 단순 물리치료나 진통소염제부터 해서 적절한 신경치료나 주사치료, 도수치료나 운동치료 같은 걸로 먼저 적용을 해서 적절하게 치료해본 이후에도 증상 호전이 계속 안 된다면 그때 가서 이제 MRI 촬영하고 수술을 할지 말지 그때 가서 신중히 결정을 하게 됩니다. 네, 일단 목 디스크가 의심된다면 그게 진짜 목 디스크에 의한 증상인지 먼저 진료를 받아보는 거를 권해드리고요. 실제로 목 디스크라고 해서 왔지만 목 디스크가 아닌 단순 근육 문제나 관절 문제일 수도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명확한 원인 감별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목 디스크라고 진단이 되는 경우에도 꼭 수술이 필요한 것은 아니고, 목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적절한 보존적 치료가 잘 되고 본인이 바르게 생활 습관을 개선을 하게 된다면 자연적으로 치료되고 목 디스크 튀어나온 부분이 흡수되기 때문에 일단은 먼저 목 디스크가 의심되고 목 디스크라고 진단이 된다 하더라도 보존적인 요법을 먼저 취해보는 것이 원칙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